네, 오늘은 사무엘상 오 장부터 육 장까지 말씀을 같이 묵상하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 전쟁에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갑니다. 사실 이 궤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블레셋이 진다라고 생각했고, 이 하나님의 궤가 블레셋 땅에 오면 블레셋 사람들이 전쟁에서 승리할 거라고 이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신전에 이 언약궤를 갖다 모셔놨더니 그 자기, 자기들이 섬기던 다곤 신상이 엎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세워놓고 또 그 다음날 또 가봤더니 또 엎어져 있는데 다곤의 신상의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자신들이 섬기던 그 신상이 산산조각 나 있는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더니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로 아스돗 사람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했다. 그러니까 이 자신의 신전의 그 신상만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전염병이 돌고요. 그래서 막 그 독종이 생기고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무엇을 착각했던 것입니까? 이들은 언약궤가 마치 그 행운을 불러다주는 어떤 물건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십자가나 때로는 우리가 어떤 예배를 드리거나 하나님께 무엇을 할 때 마치 내가 그 한 행위가 나를 복되게 만드는 것처럼, 이 십자가의 형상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고 오늘 본문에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에, 하나님의 언약궤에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궤의 주인 되신 하나님에게 축복이 있고 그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언약궤가 우리에게 오면 그 승리가 나에게 오리라 라고 생각하고 마치 우상처럼 미신처럼 들고 갔던 그 언약궤는 도리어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저주가 되어 이들을 무너뜨리고 이들을 망가뜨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아, 이거를 돌려보내야 되겠다. 돌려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돌려보내야 하나라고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거저 보내지 말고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 참 이들이 또 속건제는 또 어떻게 알아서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제물로 뭐라고 하냐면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혀 이 하나님의 가르쳐 주신 제사의 방식과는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나름 그들이 생각하는, 그들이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것들을 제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오 절, 육 장 오 절 말씀 보면 이 너희 독한 종기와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 돌리라. 영광을 돌리라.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방의 신, 이들에게는 이방의 신이죠. 자신의 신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앞에서 속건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자신의 신, 자신들이 섬기는 그 다곤의 신이 이 여호와 하나님의 밑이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거 앞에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자신들이 입술로 고백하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이 제사를 올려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스스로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나도 놀랍고 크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영광은 저절로 드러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막 내가 드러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시는 거지 내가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거지 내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 자체가 어, 맞지 않습니다. 우리 이처럼 하나님은 이 이방의 땅 블레셋에 가서 하나님이 스스로 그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은 그곳에서 찬양과 존귀를 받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들이 그렇지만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싶었어요. 이게 정말 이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건지 우연히 하는 건지 너무나도 확인을 하고 싶어서 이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무엇입니까? 새끼 난 지 얼마 안 된 그 모성애가 강한 엄마 소를 두 마리를 끌어다가 이 또 이 뭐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그러니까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소들은 처음에 멍에 메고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걸 잘 못합니다. 그래서 이 멍에를 메어보지도 않았고 갓 아기를 낳은 그 엄마 소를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을 떼어 집으로 돌려보냈대요. 송아지를 때려 집으로 돌아보냈으니 엄마의 마음에서는 아이들에게 가야죠. 그러니까 이 멍에를 매보지도 않고 갓 젖을 뗀 이 엄마 송아지는 송아지를 돌려보내면 그쪽 방향으로 계속 가려고 움매 움매 하면서 나아가려고 하겠죠. 그런 이런 소에게 이 멍에를 메어서 한번 보내보자, 이 이스라엘 땅으로. 그래서 만일에 이스라엘 땅으로 이들이 그래도 가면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거고, 이들이 돌아가가지고 자기 새끼들한테 가려고 하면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 라고 자기들이 어, 판단을 하려고 이런 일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이 소가 어, 벧세메스 길로, 우리 십이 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갈 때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눈물을 흘리면서, 내 새끼들이 저 뒤에 있는데 눈물을 흘리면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그 이스라엘 땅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블레셋 방백사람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땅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그곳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이 일하심이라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게 했던 거죠. 이 블레셋 사람들은 결국 이 이스라엘 하나님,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크심과 이 하나님의 그 모든 능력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 블레셋 사람들이 누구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결국은 함의 자손들이거든요. 함의 자손들. 그러니까 이들은 같은 하나님, 우리 노아와 방, 노아의 방주를 구하셨던 그 하나님을 섬기던 같은 그 집안의 그 아들로서 그, 그 일들을 겪었는데, 그 노아의 홍수를 같이 겪어낸 그 사람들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신들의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우리들이 만든 그 우상이, 우리들이 세운 그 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시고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이 믿음이라는 것을 지켜나갈 때 때로는 자꾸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했는데도, 내가 그 하나님을 아는데도 자꾸 다른 것을 바라보고 다른 우상을 또 세우고 다른 것을 만들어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우리의 옅은 연약한 신앙생활을 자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고개를 들어 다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의 그 모든 축복과 능력과 모든 힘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궤, 언약궤가 오늘 블레셋 땅에 넘어갔다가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이 여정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왜 뺏겨, 왜 빼앗겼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빼앗겼던 것은 이스라엘 땅에서 우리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여호와를 더 이상 존중하지 않고 공경하지 않고 그들이 마치 이것을 그냥 그 우상처럼 어, 이것이 우리의 진영에 오면 승리를 거두리라라는 그런 헛된 어, 소망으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이 언약궤가 우리에게 왔으니 이제 우리가 승리하리라라는 이런 생각에 하나님은 동의하지 않으셨고 그렇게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하나님이 블레셋 땅에 이 블레셋 군사들이 이 언약궤를 가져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스스로의 존귀하심을 드러내시고 높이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과정을 통해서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능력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그 본질적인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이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그 사실. 내가 마음을 다하여 우리가 정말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그 어떤 행위나 어떤 물건이나 성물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하신다라는 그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나아갑니다.
내 마음이 주님을, 주님께 있지 아니하고 때로는 세상에, 때로는 나의 욕심에, 때로는 나의 간절한 바람 때문에 마치 하나님을 도구처럼, 내 소원을 이루는 그런 도구처럼 그렇게 생각했던 그런 나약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 연약한 마음을, 이 악한 생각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는 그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내 마음에 주인이 주님이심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오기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여 나아가며 살아갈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드러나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열심과 나의 어떤 행동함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시고 주님이 그 모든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내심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살펴 주시며 우리에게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드러나고 우리가 서로 또 그 영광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